보코. <laughs> 안녕? 난 보코라고 해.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기 시작했어. 세 번째 영상이야. 세 번째 영상인데 오랜만이라고? 하하하하. 그럴 이유가 있었어. 잠깐 병원에 다녀왔거든. 몸이 조금 아팠어, 그동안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기로 했었는데 못 올렸지 뭐야. 그래서 이제는 다시 시작하는 거야. 이거는 왜 이렇게 어렵지? 타워가 누가 추천을 해준 건데 이거 한번 해보라고. 아직 타워는 아직까지 너무 어려운 것 같아. 친구들도 타워를 많이 해봤나? 이런 거 다들 잘 올라가. 이거 이렇게 shift lock 키를 켜고, 뭔가 부적절했어. 타이밍이. 손톱이 너무 길어져서 그런가? 손톱을 자르고 해야 되려나 봐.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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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손톱이 조금 지금 많이 길거든. 그래서 키가 잘 안 눌리는 것 같아. 스테이지 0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네. 스테이지 0에서 벗어나면 화면 녹화는 종료가 될 거야. 자, 네. 깰 수 있어야 되는데 못 깨겠네. 응, 응. 자, 어, 어. 자, 자. 시작해보자. 야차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올라가자. 아, 이게 안 되네. 이게 쉽지가 않네. 핸드폰으로 지금 영상을 녹화를 하면서 하고 있거든. 이걸 컴퓨터로 하면 조금 더 잘 되나? 자, 여기서 이렇게. 저 타이밍이 늦었어. 2분을 넘어가는데 3분이 넘어가도 스테이지 1을 못 넘어가면 영상은 꺼지게 될 거야. 3분짜리 영상이거든. 그 이상은 영상을 찍기가 어려워. 다들 여기서 다들 다른 친구들도 자, 다시 자 준비해서 점프. 아, 이게 안 되는구나. 쉽지가 않아. 이렇게 자자자자 자, 아, 이렇게 안 눌리는 거지 키가. 손톱으로도 키가 원래 눌리는데 말이야. 자, 자, 으차. 도전, 도전. 정말 여기를 벗어날 수 없는 걸까? 로블록스 초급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 걸까?
여기서 어떻게 잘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넘어갈까? 안 되네. 너무 어려워. 여러분 안녕. 이제는 3분이 넘어갔어. 이제는 굿바이야. 바이바이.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 줄 알았지? 조금 더 해볼 거야. 자, 점프. 됐어 됐어 됐어. 침착해 침착해. 침착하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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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코야 침착하라고. 침착해 침착해. 침착하게 해야 되는 거야. 왜 내가 이렇게, 나는 분명히 로블록스에서 캐릭터를 꾸몄는데 얘는 왜 옷을 입고 있지 않는 거야? 머리카락도 없어. 이렇게 호환이 안 되는 그게 있나 봐. 왜 그런지 너네들은 혹시 아니? 나한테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길 바랄게. 첫 번째, 5분 동안 하는데도 1스테이지를 가지를 못해. 지금 5분 동안 여기서 벗어나질 못했다고. 이게 말이 되냐고.